제2차 세계대전. 1차 대전의 실패로 나라가 분열되고 막대한 배상금마저 떠안게 된 독일. 불안한 독일 국민들의 잠재된 분노가 600만 명의 유태인에게 돌아갔다. 유태인들을 해로운 유인원이라 교육시킨 히틀러 정부의 선동 정책 때문이었다. 1923년 도쿄 관동 지방의 지진. 혼란스러운 가운데 한 소문이 일본인들 사이에 떠돌았다. 이 내용은 일부 신문의 사실 확인 없이 보도되었고, 보도 과정 중 한층 더 과격해진 유언비어들은 아사히 신문, 요미우리 신문 등에 또다시 실린다. 이 소문으로 인해 일본인들은 조선인을 향한 무분별한 적개심을 품게 되었고, 결국 약 2만 3천여 명의 조선인들이 무고하게 학살당하는 참극이 벌어졌다. 유태인 대학살과 관동대지진 조선인 학살 사건, 두 사건 모두 확인되지 않은 유언비어로 말미암아 이성적인 판단을 잃은 군중의 광기를 기록한 역사의 안타까운 장면들이다. 그리고 2015년의 대한민국, 여전히 우리는 유언비어로부터 자유롭지 않다. 한 장의 사진. 이 사진은 언론 조작의 개념을 잘 보여주는 사례로 자주 인용된다. 흔히 악마의 편집이라 불리는 언론 조작은 비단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MBC PD수첩, 연평도 폭격 사건, 이라크전 보도사진 조작 등 일부 언론의 악의적인 편파 방송은 사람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현대판 마녀 사냥을 낳게 했다.
목사 신학 공부하고 수료하고 목사 안수 받아야 목사가 되고 축도할 수 있다, 설교할 수 있다. 이게 이 사람들의 정통이라 하는 하나의 유전입니다. 그렇다면은 예수님과 예수 제자가 신학교 다니고 신학교 목사 안수 받았습니까, 여러분들? 구약 선지자들이 목사 안수 받았습니까? 만약에 오늘날 이 사람들의 유전이 정통이라 할 것 같으면은 왜 예수나 구약 선지자들이 사입인데 사이비가 전한 이 성경 말씀을 왜 이용하느냐 그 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예수나 구약 선지자들이 사입인데 사이비가 전한 이 성경 말씀을 왜 이용하느냐 그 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국민의 알 권리를 묵살하고 도리어 거짓을 보도하는 일부 언론으로 인해 지금 대한민국은 큰 혼란을 겪고 있다. 대한민국 헌법 제2장 국민의 권리와 의무 제11조 1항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제20조 1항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
근데 우리나라는 대한민국 헌법 안에도 종교 자유가 있는 나라고 저는 이미 20세 이상 성인인 거예요. 근데 그것을 종교를 바꾼다라는 거를 어떻게 한 사람이 강제적으로 그것을 바꿀 수 있겠어요?
건장한 체격의 괴한들이 검은색 차량에 여성 한 명을 강제로 태우고 있습니다.
감금에 감금하고 수면제를 먹이거나 폭력을 행사하는 등.
저에게 수갑을 채우시고 테이프로 입과 다리를 묶으셨고 이제 큰 여행용 가방에 저를 넣어서 이제 경기도 양평이라는 곳으로, 이제 양평에 기도원이라는 곳으로 저를 이제 강제로 이동시키셨습니다.
저를 이제 잡아 넘어뜨리고 자연과 친구들이 저희 손과 발을 이제 잡고 차에 강제로 이제 넣었습니다. 그 차 안에서도 반항하지 못하도록 저를 눕힌 상태로 이제 손과 발을 이제 그 밧줄로 묶고 이제 입에는 재갈을 물린 상태로.
자동차에 강제로 태울 때 제가 저항을 하자 그들은 부모님에게 저 아이가 정신병자이기 때문에 정신병원에 데려간다, 이렇게 변명을 하라고 지시를 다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더 이상 어떠한 말도 할 수 없도록 수건으로 입을 막고 청테이프로 칭칭 감기 시작하셨습니다.
책임요? 책임은 진짜 책임이라는 말이 진짜 웃을 정도로 그 사람, 말 못하겠습니다. 더 이상. 자꾸 그거만 말 꺼내면 진짜 울음이 터지니까.
이제 갑자기 이제 모르는 십수명의 남자들이 나타나서 저를 이제 강제로 이제 끌고 나가서 이제 가게에서 끌고 나가서 봉고차에 태워서 이제 그 길로 바로 이제 충청북도에 있는 한 알코올 중독자들을 이제 수십 명을 이제 독방으로 이제 상태가 너무 심각해서 격리 수용하는 그런 시설에 이제 저도 한 방에 이제 감금이 되게 되었습니다.
종교 선택의 자유가 보장되며 종교로 인한 차별이 금지된 나라 대한민국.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았다.
가자마자 못으로 안에 그 못 있죠. 옛날 옛날 집들에 이렇게 열쇠 채우는 그 고리, 그거를 벌써 딱 해놨는데 다 창문도 원룸도 1층에는 어떻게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것 때문인지 창틀에도 다 못을 박아놨더라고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 도와주세요. 그런 자매들의 울부짖는 소리 들을 때는 안에서 어떤 것도 해줄 수 없고 밖에서도 막 비명 소리가 들리면 아, 또 한 명이 또 끌려왔네 막 그런 마음 아픔이 엄청 심해요. 근데 그 주변에 어쨌든 그 교회로 인해서 상권이 많이 도움을 받나 봐요. 그러니까 도와주질 않아요. 이 개종교육 동의서를 사인을 하지 않으면 여기에서 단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다. 그리고 어떠한 것도 너에게 제공해 줄 수 없다. 실제로 3일 동안 서로 실갱이를 벌이는 그 동안에 이제 밥을 끼니를 거르는 일들도 많았습니다.
할머니 집에서 지낼 당시 주로 방에서 같이 생활했는데요. 그 방의 창문을 열지 못하도록 못을 박아두었고 심지어는 화장실의 그 작은 창에도 못을 박아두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로 향하는 문도 모조리 못을 박아두었고 현관문은 안에서는 열쇠 없이는 절대 열지 못하도록 특수 잠금 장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수갑을 채우고 그다음에 안대를 가리게 하고 그리고 정말 제가 저항을 하면 부모님을 시켜서 폭행, 폭언을 서슴없이 저지르라고 하는. 처음에 보자마자 저에게도 너 왜 도둑질했냐고, 몇 번은 왜 도둑질했냐고 하니까 부모님들이 오히려 놀라서 너 무슨 도둑질까지 했냐고, 너가 거기서 전도하지 않았냐 이러면서 도둑놈 그리고 거짓말쟁이, 심지어는 무슨 큰 범죄자인 것처럼 이렇게 몰아갑니다.
개종교육의 이름으로 행해지는 사건들. 그것은 명백한 인권유린의 범죄 현장이었다.
가족이었던 목사인 고모부는 나에게 이혼하지 않으면, 응하지 않으면은 엄청난 말을 하더라고. 그때 당시. 진짜 내 몸을 갈기갈기 찢어서 뭐 길거리에 널어놓겠다는 그런 말을 하고 내 머리를 갈아서 뭐 먹어버리겠다는 그런 말을 하면서 나를 협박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부모님한테 들은 거는 거기 있다가는 몸도 다 결국엔 너도 몸도 다 팔 거고 돈도 다 갖다 바칠 거고 너 생활은 없고 폐인이 되다가 결국에는 버림받을 거라는 거. 아빠가 달달달달 떠는 거예요.
이제 개종 목자가 자식이 마치 큰 정신병에 걸린 것처럼, 그리고 정말 악독한 병에 걸린 것처럼 그렇게 부모님께 말을 하고 그 병은 나밖에 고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순간 부모님은 개종 목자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잖아요.
저는 그 어린 나이에 마치 사회 불구자처럼 매장을 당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단에 빠지면요, 저주를 받아요.
가출하지요, 이혼하지요, 학교 조퇴하지요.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갖가지 거짓말로 부모와 배우자, 자녀들을 자극해 두려움에 휩싸이게 만드는 개종 교육자들. 그 결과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개인의 권리마저 묵살된 비이성적 행태가 벌어지게 된다. 스스로 선택한 종교를 납치, 감금, 육체적, 정신적 학대를 가하면서까지 바꾸도록 하는 것. 과연 합법적인 것일까? 서울고등법원 2008나 26904 진모씨 2200만 원 손해배상. 수원지방법원 2005 노 1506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수원지방법원 2003 노 1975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인해 진모씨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징역 10개월, 집행유예 2년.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2013 고정 962 진모씨 폭행 모욕으로 인한 벌금형. 해당 행위는 국제적으로도 명백한 인권 침해임이 명시되어 있다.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 제20조 2항 차별, 적의 또는 폭력의 선동이 될 민족적, 인종적 또는 종교적 증오의 고치는 법률에 의하여 금지된다. 그들은 무엇 때문에 불법으로 판명된 개종교육을 여전히 감행하는 것일까?
원룸은 이제 가족이 알아서 또 그 비용을 대는 거예요. 그 교회와 이제 가까운 곳에 원룸을 얻게 되었어요. 교육비도 이제 다 보호자가 되는 거죠.
상담료 50만 원을 내고요. 그들이 제공하는 거는 장소밖에 없어요. 모든 것들 식비라든가 간식비는 보호자가 더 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들은 아무것도 대주질 않아요. 장소만. 그리고 예배를 드리잖아요. 주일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감사헌금을 보호자들이 안 내겠어요.
제가 끌려가 동안에 이제 한 8, 9일 정도 그 개종을 통해서 이제 들었던 비용이 2, 300 정도 된다고 부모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면서 아, 이 사람들이 내가 불쌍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정말 돈을 벌기 위해서 이용하는 수단이구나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너 때문에 정말 빚이 생겼다라고 말을 하실 정도까지 그들은 많은 돈을 부모님께 요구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최소한 몇백만 원은 기본이고 몇천만 원에 이르기까지 많은 돈이 투자가 되게 됩니다.
요즘 개척교회 안 되거든요. 사람들이 늘질 않아요.
근데 개척하는 교회 목사님이 계신다면 개척교회 성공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단 상담하는 거예요. 이단에 있던 사람 한 사람 개종시켜놓으면요. 자, 집회 참석 잘하죠. 성경 공부 잘하죠. 목사님 잘 섬기죠. 헌금 잘 드리죠. 전부 잘하지.
기독교 이단 정화에 열성적으로 앞장서는 진모 씨와 신모 씨. 이들이 개종교육 과정에서 가르치는 내용은 무엇일까?
이해를 갖도록 이렇게 돼야지 갑자기 탁 하면 이건 엄청난 충격이에요. 제가 아이들한테
그리고 이들의 주장은 과연 믿을 만한 것일까?
그래서 여러 가지 말들로 지극히 개인적인 어떤 그 감정들을 정말 그 객관화 시켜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의 말은 전혀 성경적이지도 않고 오히려 인신공격과 비판적인 내용이 전부였습니다. 이 목사는 나를 교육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교묘한 말로서 제 식구들이 저를 오해하고 제가 이단 사이비 미친 사람으로 몰고 가도록 말했습니다.
또 이 사람들이 이야기를 할 때 먼저는 이제 인신공격 같은 경우에는 여러 몇 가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딱히 지금 생각나는 것은 단상에 총회장님만 이제 방석을 깔아드렸어요. 그래서 이것 봐라, 이런 거 아니냐, 이게 우상숭배 아니냐 하는 거예요. 이런 것도 예의상 해드릴 수 있는 거 아니냐.
모두 다 인신공격에 대한 부분이었고 또 다 거짓으로 판명이 났던 PD수첩의 영상들이었습니다.
개종교육의 내용은 대부분 신천지에 대한 비방과 인신공격이었습니다. 나중엔 자신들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개종교육이라면서 성경적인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의 말대로 교육을 제대로 듣지 않을 경우에는 저를 집에 돌려보내지 않겠다는 협박을 수차례 가하기도 했습니다.
한기총으로부터 이단 의혹을 받고 있는 신천지 대책 전국연합 대표 신모 씨. 한때 자신이 핍박하는 교단에 몸담았던 그. 그러나 자신의 주장과는 다르게 신모 씨가 저지른 비리와 거짓은 이미 폭로되어 만천하에 그의 수치가 드러났다.
오늘날은 선생님의 살과 피를 먹는 거예요. 그것도 정확하게 선생님의 살과 피라. 그리고 앞으로는 이름도 선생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시대예요.
에게 말을 듣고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이만희 이름으로 기도해라. 이만희 피와 살을 먹어야 구원받는다. 내가 그렇게 그 말을 받아들인다면 선악과 다 먹은 거 되지요? 그러면은 내가 예수님 가지고 된다는 거 아닙니까? 선악과 먹으면 하나님 가지고 된다는 말이나 뭐가 다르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그 말 듣고 이만희 이름으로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라 해봐. 성경은 그래 안 돼 있죠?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면은, 내 이름으로 구하면은 아버지 앞에 얻을 것이라 한 것 아닙니까? 그 말이 마련이냐는 그 말이에요.
개종하는 곳과 연락이 되면서 남편에게 불안감을 많이 조성했기 때문에 남편이 이제 너무 불안하니까 가정이 파탄날 것이고 이혼할 것이고 아이를 내팽개치고 도망갈 것이다 라는 얘기를 계속 들으니까.
상담을 할 때 신천지라는 곳이 가출이나 휴학을 조장하고 한마디로 인생을 망치게 하는 곳이라는 것을 세뇌시킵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들은 부모님은 어떻게든 이걸 빠져나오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되잖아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많은 것을 희생한 사람들의 이야기. 피겨 여왕 김연아. 그녀는 최고의 자리에 앉기까지 무려 20년간 빙판 위에서 무수한 땀을 흘렸다. 천재 작곡가 모차르트는 대작을 위해 30년을 작곡에 몰두했으며 사법고시생들은 하루 평균 10시간씩 최소 3년 이상 공부한다고 한다. 이 밖에 승려, 목회자, 신부, 수녀 등 종교적 신념으로 인해 자신의 모든 것을 투자하는 사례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이다. 스스로 옳다고 여기는 가치를 향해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는 앞의 사례들과 진리의 말씀을 따라 천국을 위해 뛰는 신천지인, 대체 무엇이 다른 것일까? 신천지인들이 흘린 땀과 눈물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이들의 노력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예수의 가르침을 그대로 실천하는 참사랑의 결실이며 나눔의 빛으로 사회를 감싸는 아름다운 희생, 진정한 영웅들의 모습이다.
환각 상태에 빠져 있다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네가 볼 땐 너무너무 이상한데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자기들끼리는 천지인.
신천지 신앙인을 향해 환각 상태에 빠져 있다고 표현한 신모 씨의 발언. 과연 적절한 표현일까? 실체가 없는 것을 마치 있는 것처럼 착각한다는 뜻의 환각. 성경에 나타난 실체를 바탕으로 신앙하는 신천지인을 표현하는 말로는 그리 적합한 단어가 아니다. 2015년 1월 기준 신천지 성도수는 약 14만 명. 여기에 신천지 계시복음을 배우는 사람들을 더하면 16만여 명에 이르며 이 수치는 매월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다. 신모 씨의 이러한 발언은 옳고 그름을 판별하여 신천지를 선택한 수만 명을 한순간에 비정상적인 사람들로 매도한 악질적인 표현이라 할 수 있다. 대한민국 국민에게 호소. 우리 신천지 성도들은 신념에 따라 바른 신앙을 하기 위해 여러 모양으로 힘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언론이 벌이는 악의적 편파, 왜곡 보도로 인하여 현재 몹시 힘겨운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신념과 가치가 다르다는 이유로 정신적, 육체적 학대를 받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부디 우리의 억울함을 살펴주십시오. 여러분을 향해 외치는 호소를 들어주십시오. 우리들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우리 신천지 신앙인들은 대한민국 사회를 사랑합니다. 빛과 비와 공기같이 여러분을 봉사하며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